우리 세나 고개 들어요. 고개 들어봐. 으이, 으이, 이야, 이야. 으이. 이거는 세나가 든 거예요? 엄마가 든 게 아니에요? 어이? <laughs>
와, 진짜 예쁘다.
어이? 나 이제 고개도 잘 들어요.
아, 좋아.
오, 이 누구야? 보여 안 보여? 아이고 이쁘다.
아, 우리?
이 고개 잘 드네. 응? 나 이제 고개도 잘 들어요. 오이씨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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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 오이? 응? <laughs> 자, 고개 듭니다. 음, 쉬어요. 이제 좀 쉬었다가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음, 듭니다. 오이, 오이, 오이. 오이, 오이, 오이. <laughs> 오이, 잘 드네. 아, 아까 너무 오래돼서, 오이, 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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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어유, 들었습니다. 엄마 얼굴이 보이네. 어뽀뽀뽀. 오뽀뽀뽀. <laughs> 까꿍. 고개 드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지. 맨날 누워서 보다가, 어이, 어? <laughs> 앞에는 엄마 얼굴이. 에이구, 이뻐라.
좋아, 좋아.
어? 이 누구야? 아, 이거 누구야? 예쁜 세나. 오이. 아, 힘들어. 오. <laughs> 잘하네. 오이, 차, 에치, 에치.
다음에 준비할까요?
됐어, 이제 그만할까?